지난 8월 5일은 우리나라 역사에 있어서 기념비적인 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최초의 달 궤도 탐사선인 다누리호가 발사에 성공을 했고 약 4개월 후면 달 궤도에 진입할 예정입니다. 이런 탐사선이나 위성 등은 발사체에 의해서 특정 고도까지 올라가는데 발사체가 제대로 추진력을 내기 위해서는 엔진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다누리호의 발사체는 미국의 팰컨 9으로 9개의 엔진이 강한 추진력을 내어서 지상에서 약 1600km의 지점에 다누리호를 성공적으로 올려놓았습니다. 이런 발사체나 또는 자동차나 지속적인 추진력을 내기 위해 엔진이 중요하듯이 바로 성도의 신앙 여정도 마찬가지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성도가 신앙의 경주를 멈춤 없이 그리고 지치지 않고 힘있게 계속 달려갈 수 있게 해주는 영적인 엔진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러한 영적 엔진이 무엇인지를 다윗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30세에 왕위 올라 헤브론에서 유다를 7년 6개월 동안 그리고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왕으로 다스린 40여 년 동안 또 특히 통일 이스라엘의 다윗 왕국에 대해서 10절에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고 요약해서 평가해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다윗과 그 왕국이 점점 더 강해지고 멈춤 없이 계속 번성해 갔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앞으로 펼쳐질 다윗 왕국의 역사 속 몇몇 사건을 집약해서 보여주시면서 다윗이 점점 강성할 수 있었던 구체적인 이유, 즉 핵심 엔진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영적 엔진, 영적 원리를 중심으로 다윗 왕국을 움직여 가셨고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의 여정에도 동일하게 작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패역한 이 세대 가운데서 갈수록 위축될 수밖에 없는 성도들이 다윗과 같이 점점 강성해 가기 위해 반드시 갖추어야 할 영적 엔진, 영적 원리는 무엇인지 본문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성도는 그 무엇보다 약속의 말씀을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우리 본문 6절에서 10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대로 올라와서 다윗의 마음에 위하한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쌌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본문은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긴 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의 수도 천도는 다윗에게 있어 정치적 명분과 군사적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이에 다윗 왕과 그와 동고동락했던 정예부대의 부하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했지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해발 600m에 위치한 예루살렘은 삼면이 골짜기로 둘러싸인 난공불락의 요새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고, 심지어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고 다윗을 조롱하며 자신만만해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특별한 설명도 필요 없이 다윗은 쉽게 시온산성 예루살렘을 빼앗았습니다. 다윗의 전략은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대로 올라가서라는 그의 말에서 알 수 있는데, 샘이 없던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기혼샘으로 이어진 수로를 통해 침투하여서 다윗은 공격을 한 것입니다. 결국 다윗의 마음에 미워한 그들은 자신들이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들처럼 무능력하게 패할 수밖에 없었고, 이 일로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는 속담까지 생겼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싸는 성벽 보강 작업까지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유념해야 할 것은 다윗이 강성해 감에 있어 중요한 원리가 단순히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것이 아니라 그곳에 거주하던 여부스 족속을 멸절하고 쫓아낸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다윗은 여러 민족과 전쟁을 하고 승리도 했는데 왜 여부스 족속과의 전쟁을 굳이 먼저 보여주시는 것이겠습니까? 창세기 15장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여러 이방 족속의 땅을 주신다고 하시면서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23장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여러 이방 족속과 더불어 여부스 족속을 쫓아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여호수아에 의한 가나안 정복 때에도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특히 유다 지파 경계에 있고 베냐민 지파에 속한 이스라엘 한가운데 위치한 예루살렘 땅에 거주한 여부스 족속에 대해서는 사사시대를 지나고 사울이 왕이었을 때에도 손끝 하나 건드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언약, 약속의 말씀에 민감했던 다윗은 여부스 족속을 멸절하여 쫓아내므로 멀게는 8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고, 그리고 가깝게는 400여 년 전 모세를 지나 여호수아를 통해 주셨으나 지금까지 무시되고 있었던 약속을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지켜 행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언약 성취를 통해 다윗 왕국의 토대로 삼으셨고, 다윗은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산적한 여러 문제들이 있었지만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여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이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고 점점 강성해 갈 수 있었던 중요한 원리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과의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시며 그 약속의 성취를 통해 세계사의 중심인 구속 역사를 진행해 가고 계십니다. 이것은 세계 역사뿐만 아니라 그 택한 백성들의 신앙 여정 또한 당신의 약속을 중심으로 진행이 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인생, 신앙의 여정이 계속 강성해지기를 소망한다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에 집중하고 그것을 붙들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함을 받는다는 약속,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린다는 약속은 믿고 또 소망하지만 다른 약속은 받은 적이 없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정말 여러분은 구원의 약속 외에 받은 것이 없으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의 약속을 믿음으로 이미 성도된 우리는 다른 많은 약속들 또한 이미 받은 자들입니다. 바로 우리가 읽고 읽고 듣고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 설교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 복된 길이요 형통한 길이라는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명령으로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눈앞에 있는 여러 문제들에만 매몰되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외면하고 나와는 상관없다고 지금은 때가 아니라며 그것보다 더 시급하고 중요한 것이 있다며 무시를 하곤 합니다. 물론 우리는 저마다 어려운 문제, 중요한 문제, 시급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SFC 운동원들 같은 경우 친구들과의 관계나 학교 성적, 또 어떤 대학, 어떤 진로를 선택할지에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청년들 같은 경우 취업과 직장과 이직, 승진, 결혼에 관한 문제가, 장년 성도들은 자녀들의 문제와 금전적인 안정과 기업의 확장, 더 좋은 집, 건강 등의 당장 시급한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세상 문화는 우리로 하여금 당장 눈앞에 시급한 일에만 집중하게 하고 여기가 좋고 이것이 돈이 된다, 이 길이 행복한 길이라며 우리를 더욱더 혼란스럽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요 성도된 우리에게 그 무엇보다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염려와 세상의 방법과는 다르게 당신의 약속을 중심으로 역사해 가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몇백 년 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또 행함으로 여러 문제를 뚫고 점점 강성해가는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았듯이 우리 또한 온전한 주일 성수나 헌금 생활 등등 약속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당면한 여러 문제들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형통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길을 갈지라도 우리 발에 빛이요 등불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또 그것을 지켜 행함으로 점점 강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맛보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성도는 어디서나 부름받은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본문 11절과 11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아멘. 본문은 다윗이 왕국을 건립한 사건을 소개하면서 두로 왕 히람이 지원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당시 두로는 해상무역을 통해서 부와 영향력이 대단했습니다. 그러한 두로에서 다윗에게 축하 사절단과 함께 당시 최고의 목재인 백향목과 최고로 숙련된 목수와 석수를 보내어서 다윗을 위하여 집을, 즉 왕궁을 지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열왕기서나 역대기서를 보면 두로 왕 히람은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거의 20년 후에나 왕이 되었고 솔로몬 때까지도 관계를 맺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본문에서 이 히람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다윗의 강성함이 계속되어 그 명성과 위상이 대외적으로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집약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낮 광야에서 아버지의 양을 치던 목동 다윗이 사울에 쫓겨 생명의 위협을 받고 미친 사람 행세도 하며 그렇게 많은 역경과 고난의 시간들을 통과하고 이제는 대내외적으로 인정을 받는 왕이 되었으니 다윗으로서는 정말 감개무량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이고 절로 어깨가 으쓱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타가 인정할 만한 상황에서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이 자신의 잘남이나 능력 때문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며 그 무엇보다 그렇게 높아지게 하신 이유가 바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함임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여기 그의 백성이란 다윗의 백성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이를 두고 어떤 신학자가 이것을 주석하면서 다윗은 이스라엘을 위해 이스라엘 위에 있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과 그 나라를 위해, 쉽게 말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신을 특별히 이스라엘 위에 왕의 자리로 불러 세우시고 높이셨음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깨달음 가운데 다윗은 이스라엘 위에 세움받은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과 나라로 온전히 세우기에 힘을 다하였고, 이것이 바로 다윗이 점점 강성해 가게 만든 중요한 원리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성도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라고, 또는 SFC 운동원들 같으면 그리스도를 위해 산다라고 막힘없이 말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리스도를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아마 다들 나름의 대답이 있겠지만 우리가 좀 더 구체적이고 분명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바로 내가 서 있는 곳, 서 있는 위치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걸음을 친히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이요 세워주신 자리임을 확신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그 부르신 곳, 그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구체적인 일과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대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영광받기 위해 다윗을 이스라엘 위에 세우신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곳, 그 소명의 자리는 어디이겠습니까? 특별한 선교지나 지금 이곳 교회만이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선교지나 교회든지 학교나 학원, 스터디 카페든지 직장이나 사업체든지 어떤 모임이나 가정이든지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곳에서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공부를 잘하든지 못하든지 말단 직원이든지 사장이든지 부모든지 자녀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부르신 곳 합당한 위치에 SFC 운동원으로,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으로, 믿음의 대장부된 성도로 우리를 세워주셨음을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특별 찬양을 한 SFC 상임위원들처럼 교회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을 부리기 위해 세움받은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허락된 자리임을 명심하고 충성되이 또 겸손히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심을 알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의 삶을 살 때 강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또한 우리는 맛볼 수 있습니다. 세상은 편하냐 불편하냐, 돈이 되냐 안 되냐, 비전이 있냐 없냐, 성격이 맞나 안 맞나, 나를 알아주나 안 알아주나, 나에게 유익이 되냐 안 되냐와 같은 것들을 기준으로 모임이나 학교나 직장이나 사업체나 심지어 가정까지 자신이 있던 자리를 쉽게 떠나버리고 자기 영광을 위해 자기 자아 실현을 위해 다른 곳을 찾아 나섭니다. 그러나 주의 인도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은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든지 또 어떠한 모습이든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부르시고 세우심을 확신함으로 바로 그곳 그 자리에서 선한 행실에 최선을 다함으로 점점 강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어디서나 맛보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로 성도는 죄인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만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 본문 13절에서 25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게서 그에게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그곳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더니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자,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두 가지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13절에서 16절까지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온 후에 얻은 아들과 딸들, 즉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14절은 솔로몬을 포함하여 밧세바를 취하여 얻은 아들들이며 16절까지 헤브론에서보다 5명이 많은 총 11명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자녀에 대한 요약은 단순히 다윗의 강성함과 번성하여 소생을 많게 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해서 원문에서는 첩들과 아내들로서 표현함으로 첩들을 강조하고 있고, 더라는 표현은 다윗이 헤브론에서뿐만 아니라 여전히 예루살렘에서도 또 처첩을 취하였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시 고대 근동은 일부 다처제였고 승승장구하던 왕 다윗이 취한 처첩은 다른 왕들에 비한다면 그리 많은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신명기 17장에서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라는 왕에 대해 주신 율법보다 열방의 왕들처럼 많은 처첩을 두는 관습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렇게 얻은 자녀들로 인해 후에 많은 문제가 야기되었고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당해 도망치기까지 했습니다. 무엇보다 다윗은 밧세바를 불법적으로 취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고 그 악행을 은밀히 숨기는 죄악까지 저질렀고, 이는 다윗에게 있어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이요 약점이 되었으며 결국 이스라엘이 분열케 되는 단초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강성함을 드러내는 본장에서 굳이 다윗의 치명적인 치부를 드러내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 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하며 살았던 다윗이라 하더라도 죄의 유혹과 올무에 걸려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죄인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더불어 그러한 죄인일지라도 어떻게 계속 강성해 갈 수 있는지를 블레셋과의 두 번의 전쟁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17절에 보면 블레셋은 이스라엘이 다윗을 왕으로 삼았다는 소식에 위협을 느끼고 다윗을 찾아 죽이려 공격해왔습니다. 이에 맞서 다윗도 요새로 나갔는데 이미 블레셋 군대가 넓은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군사력으로 보면 다윗의 패배는 불을 보듯 뻔했습니다. 이에 다윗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라고, 즉 승리할 수 있는지 여호와께 여쭈어 보았습니다. 이는 어떠한 군사적 전략이나 행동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함과 동시에 승패 또한 하나님께 맡긴 것으로서 다윗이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을 반드시 내 손에 넘기리라고 승리를 보장해 주셨고 다윗은 단숨에 블레셋을 쳐서 승리하고 그곳 이름을 흩어짐이란 뜻의 바알브라심이라 불렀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승리에 대해 얼마나 확실하게 믿고 의지하였는지는 전쟁을 치르기 전에 이미 승리의 장소 바알브라심을 언급하고 있다는 것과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버리고 혼비백산 흩어져 도망간 것에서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도망친 블레셋 사람들이 또다시 전열을 가다듬어 공격해왔고 첫 번째 싸움과 별반 다르지 않음에도 다윗은 이전과 동일하게 또 여호와 하나님께 어떻게 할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이전과는 다르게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군대가 행진하는 소리처럼 뽕나무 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가 나면 기습 공격을 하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블레셋을 쳐서 승리하고 게바에서 게셀까지, 즉 블레셋의 땅까지 다 몰아내었습니다. 1년에 블레셋과의 두 번의 싸움에서 반복해서 나타나는 표현은 다윗이 매번 전쟁에 앞서 먼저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고 20절과 24절에 언급하듯이 하나님께서 다윗 앞에서 다윗보다 앞서 먼저 싸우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앞서 다윗이 죄로 인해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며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오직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긍휼을 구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나온 다윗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사 언제나 먼저 앞서 싸우셔서 승리케 하심으로 계속해서 다윗을 강성케 해주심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간혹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잘되게 해주실 것이라 은연중에 생각하기도 합니다. 즉 교회 출석을 잘하고 헌금을 많이 내면 하나님께서 좋은 학교나 직장이나 배우자도 주시고 대박은 아니더라도 별 문제 없이 살게 해 주시겠지라고 막연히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전히 알게 모르게 흐르는 죄의 물줄기가 있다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시험에 떨어졌네, 취업도 안 됐네, 죽을 병에 걸렸네 하며 이게 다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이 벌을 주시는구나, 내 인생은 이제 망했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정말 그러한 분이라면 다윗 왕국은 고사하고 다윗은 강성하지도 못한 채 벌써 죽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직 당신의 긍휼하심과 도우심의 은혜만을 의지하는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셨음은 물론 친히 앞서 나가 싸우심으로 승리의 기쁨 또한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승리는 오늘날 성도된 우리들 또한 동일하게 누리고 있습니다. 즉 성도들도 그 인생 가운데 여전히 흐르는 죄의 물줄기가 있지만 친히 하육 강세하셔서 십자가 대속으로 죄의 권세를 이미 물리치신 예수님의 은혜로 이제는 멸망과 사망과 영벌이 아닌 천국 영생 구원이 보장된 승리를 죄인된 우리들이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죄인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우리를 둘러싼 고난도 형벌이 아니라 우리를 점점 강성케 하시라는 하나님의 징계요 연단이요 축복으로 여기게 됩니다. 또한 성도는 약속의 말씀을 억지가 아닌 죄인에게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반응으로 기쁘게 순종하며 우리 안에 주님이 사심으로 그 주님을 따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길을 날마다 걸어가는 것입니다. 죄인도 영생 구원의 승리를 날마다 맛보게 하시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만을 우리가 온전히 의지함으로써 천국에 이르기까지 강성케 되는 기쁨을 충만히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경향의 SFC 운동원 여러분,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라는 표현은 다윗과 그 왕국이 어떤 어려움도 없었다는 말은 전혀 아닙니다. 실제로 다윗 자신이 범죄했을 때, 언약궤를 가져올 때, 오랜 정복전쟁 가운데 3년 기근과 온역 재앙이 있었을 때 등 결코 쉽지 않은 시간을 다윗과 그 왕국은 통과했습니다. 그 모든 어려움 중에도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점점 강성하도록 친히 이끄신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의 정치체제가 변하고 사회와 문화는 더욱 악해져가는 중에도 절대주권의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신정왕국을 계승해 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더욱 빠르게 그리고 더욱 악하게 변해가고 있는 오늘날에도 변함없이 동일하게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윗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점점 강성케 하심으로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 아래 하나님의 친백성으로 온전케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든든케 하려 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정말이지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된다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지켜 행하기를 최우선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 부르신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하고 무엇보다 죄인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반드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날마다 점점 강성케 되는 즐거움과 복을 풍성히 누리고 그리함으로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 나라를 온전케 하는 우리 모든 경향의 성도님들과 SFC 운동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